결과적으로는 턱 수술이라는 거는 결국 수술하는 그 의사 선생님이 어떤 방법을 권하는지 그걸 잘 듣고 본인에게 맞는 수술법을 선택해서 진행하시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바탕티비 황용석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사각턱 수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턱은 보면 턱에 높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턱 옆라인을 이루는 선이 있어요. 이 선 두 개가 만나서 이루는 거를 턱의 각이라 그러고, 흔히들 귀 아래에 있다 그래서 귀밑각이라고들 많이 얘기하죠. 어, 오늘 제가 이 해골 친구를 가지고 왔는데, 이 턱선 두 개가 만나는 이 바로 이 부분, 이거를 턱의 각이라고 부르고, 이 턱의 각이 심하게 크거나 발달해 있는 경우를 사각턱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각턱 수술은 과도하게 발달돼 있는 턱의 각을 크기를 줄여서, 그리고 높이를 바꾸고 위치를 조정해서 어, 이상적인 각의 위치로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중에 우리가 사각턱 수술에 대해서 부르는 이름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긴곡선 사각턱 수술, 이런 수술들 이름 들어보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귀뒤 사각턱, 뭐 이렇게까지 알고 계실 텐데, 어, 결론적으로는 다들 이 각의 크기를 줄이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긴곡선 사각턱이라는 개념은 이 턱의 각을 뒤에서부터 앞쪽 이 라인까지 여기까지 쭉 연장해서 군더더기가 생기지 않게 자르는 거를 표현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귀뒤 사각턱이라는 거는 어, 원래 사각턱 수술은 입 안쪽으로 절개를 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입안 상, 어, 상처가 생기는데 어, 약간 거북하게 느끼고 그 다음에 불편한 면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귀 뒤쪽으로 들어가서 이 각만 깔끔하게 잘라내는 수술 방법을 귀뒤 사각턱 수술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제 친구예요. <laughs> 결과적으로는 턱 수술이라는 거는 결국 입안으로 수술하는 수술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피부 쪽에서, 귀 뒤쪽에서 수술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될 것 같고요. 흔히들 알고 계시는 음, 입안절개를 통한 이 수술 방법의 가장 큰 장점, 입 안에 흉이 남기 때문에 바깥에서 보이는 흉터가 생기지 않는다는 점이 있어요. 상처를 관리하는 면에서는 입 안에 상처가 있게 되면 아무래도 좀 꺼림칙하고 식사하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어, 입안 절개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분들이 하기 좋은 방법이 이 귀 뒤쪽, 귀 뒤쪽 부분의 피부 절개를 통해서 들어가서 수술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수술 방법은 입안 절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 후 관리가 굉장히 좀 편하고, 그 다음에 부담 좀 덜하죠. 그리고 굳이 전신마취를 하지 않아도 돼요. 대신에 어, 귀 뒤쪽에서 이 앞쪽까지 뼈를 잘라내는 것 자체는 시야가 나오지 않아서 이걸 이렇게까지 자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잘라낼 수 있는 부분이 이 귀 뒤쪽 뼈에 국한된다는 점, 그 부분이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술을 어느 위치에서, 그러니까 귀 뒤로 하느냐 입안으로 하느냐, 이거는 물론 이제 환자의 선호도라든지 뭐 어떤 게 무섭다, 어떤 게 겁나니까 피하고 싶다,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귀 뒤쪽으로는 이 앞쪽 부분 뼈를 많이 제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 꼭 이 앞턱 수술을 같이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상황에서 굳이 귀 뒤를 고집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수술하는 그 의사 선생님이 어떤 방법을 권하는지, 어떤 방법이 장점이고 어떤 방법이 단점인지 그걸 잘 듣고 본인에게 맞는 수술법을 선택해서 진행하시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벌써?
네.
자, 오늘은 윤곽수술 중에서 사각턱 수술, 그리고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